자, 544조 보겠습니다. 법정 해제 사유라고요. 법에서 정해놨어요. 요러요러한 경우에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이게 법정 해제 사유고요. 법정 해제 사유의 대표적인 게 채무 불이행입니다. 채무 불이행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행지체예요. 이행지체는요, 이행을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민기적거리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대금 미지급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수인이 대금 지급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고 있더라. 매도인은 막바로 계약을 해제하는 게 아니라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대금 지급하라고 독촉을 하고 최고 그 기간 내에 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해제할 수 있다. 즉 해제권이 생긴다. 이게 대원칙. 다만 채무자가 매수인이 미리 대금 날짜가 1월 30일인데 미리 한 1월 25일쯤 나 돈 안 줘. 이걸 이행 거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미리 이행을 거절했다면 굳이 독촉할 필요 없이 바로 해지할 수 있다. 최고를 요하지 아니한다. 이게 544조 이행지체를 이유로 하는 계약 해제권이 됩니다. 자, 이행지체가 뭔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원칙이 최고하고 해제하는 거라는 거. 다만 미리 채무자가 이행을 거절했다면 최고 필요 없다는 거. 그다음에 544조는 정기행위라고 되어 있는데 정기행위는요, 쉽게 생각하세요. 정해진 날짜 또는 기간 내에 이행을 해야 되는 거. 이런 정기행위는 절대적 정기행위와 상대적 정기행위라고. 절대적 정기행위는 계약 성질 자체로 누가 뭐라고 말을 안 해도 그 기간 내에 이행을 해야 돼요. 예컨대 장례식 조화를 주문했어요. 당연히 이 조화는요, 발인 전까지는 도달해야죠. 적어도. 이런 걸 절대적. 반면에 상대적은 당사자가 정하는 거예요. 언제까지라고. 양복을 맞춰요. 맞추면서 나 며칠 날 면접이니까 그때까지 완성해 주세요. 이런 경우에는 당사자가 정기행위로 만든 거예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정해진 날짜나 기간 내 채무가 이행되어야 하는데 그걸 정기행위라 하는데 그 정기행위는 절대적 정기행위와 상대적 정기행위가 있다. 절대적 정기행위는 계약 자체로 정기행위, 상대적 정기행위는 당사자가 정기행위로 만든 거. 그런데 절대적이든 상대적이든 구별 안 해도 됩니다. 그 정기행위를 이행하지 않았어요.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조화가 도달 안 했어요. 그럼 당연히 최고할 필요 없이 해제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런 걸 정기행위 이행지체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최고 없이 해제할 수 있다. 자, 이행불능. 이행불능은 매도인주로 생각하시면 돼요. 갑이 을과 자동차를 매매하는 계약을 했고요. 10일날 계약을 했는데 17일날 자동차를 옮겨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15일쯤 갑이 운행을 나갔다가 사고 나서 자동차를 폐차했어요. 채무자의 잘못으로 채무가 불가능해집니다. 이걸 이행불능이라 합니다. 갑의 잘못으로 갑의 의무가 불가능해지는 걸 이행불능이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을은 그냥 해지할 수 있죠. 이게 이행불능을 이유로 하는 해제 이렇게 됩니다. 최고 필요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547조 해제, 해제 불가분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해제, 해제 불가분성이 뭐냐? 예를 들어 갑과 을이 공유하던, 아이고야. 갑과 을이 공유하던 땅을, 이거 뭐지? 그걸 어떻게 없애야 되죠? 아이 참나. 이것도 안 없어지네. 에이 몰라. 갑과 을이 공유하고 있던 땅을 병에게 팔았어요. 자, 병이 대금을 지급을 지체하고 있어. 그럼 갑과 을은 쪼갰죠. 짰는데도 대금을 안 주면 갑과 을에게 해제권이 생깁니다. 반대로 갑과 을이 지분을 이전 안 해줘요. 그럼 병에게 해제권이 생기고요. 상대방이 갑과 을이 됩니다. 이렇게 해제권자가 2명 이상이거나 상대방이 2명 이상일 때 그 해제권은 전원이 행사하거나 전원에게 행사하라. 이걸 행사의 불가분성이라고 하고요. 1인에 대해서 해제권이 소멸하면 전원이 소멸합니다. 이걸 소멸의 불가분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해제 해지권의 불가분성은 해제 해지권자가 여럿 있거나 상대방이 여럿 있을 때 행사를 전원이 전원에게, 물론 동시에 하라는 건 아니고요. 소멸도 한 사람이 소멸하면 전원이 소멸, 이런 걸 행사의 불가분성과 소멸의 불가분성이라고 부르는데, 다만 이것은 임의 규정입니다. 당사자가 다른 약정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조문 자체에는 이렇게 하라고만 되어 있지 임의규정이라는 말은 없어요. 그런데 법원은 이걸 임의규정으로 해석을 합니다. 어쨌든 조문은 기억하자. 전원이 전원에게 행사하라. 물론 동시에 하라는 말은 아니다. 그 다음에 1인이 소멸하면 전원이 소멸한다. 이런 식으로 조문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불가분성. 548조 계약을 해제해요. 그럼 계약은 소급해서 소멸해요. 그래서 받은 거 돌려주고 준 거 돌려받아야 돼요. 이게 원상회복 의무예요. 물론 제3자는 보호돼요. 그 다음에 돈을 돌려줘야 되는 경우에는 받은 날부터 이자를 붙여서 돌려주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계약 해제 효과입니다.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한 계약 해제 효과. 일단 계약이 해제되면 계약은 소급해서 소멸하기 때문에 받은 거 돌려주고 받은 거 돌려주고 준 거 돌려받아라. 그걸 원상회복 의무로 한다. 두 번째, 제3자는 보호된다. 세 번째, 돈 돌려줄 때는 돈 받은 날부터 이자를 가산하라. 특히 받은 날부터로 꼭 기억을 해두세요. 이걸 원상회복 의무라고 하는데 원상회복 의무는 선악불문하고 전부를 돌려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선악불문하고 전부를 돌려줘야 된다. 계약관계는 소급해서 소멸한다. 즉 처음부터 계약이 없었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원상회복 의무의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이 해제되면 계약관계는 소급해서 소멸합니다. 문제가 생기죠. 제3자 권리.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갑소유 A토지에서 계약을 체결하고 을에게 등기까지 해서 소유권이 변동이 된 후에 계약이 해제되면 을에게 이전된 등기를 말소 안 해도 소유권은 당연히 갑에게 복귀합니다. 그런데 을이 이미 그 땅을 병에게 팔았을 때 갑이 계약을 해제하면 소유권은 갑에게 복귀하지만 병하고 충돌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병을 어떻게 할 거냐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병을 보호한다는 거죠. 그래서 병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이렇게 갑과 을이 계약을 해제했는데 만약에 제3자가 있다면 그 제3자는 보호가 된다. 제3자는 소유권을 취득한다. 따라서 소유권은 갑에게 돌아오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제3자 보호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돈 돌릴 땐 이자 가산하라고 돼 있죠. 자, 이때 이자는요, 법정이자입니다. 금전에다 붙는 부당이득입니다. 연체이자가 아니에요. 돈을 돌려줄 의무를 지체해서 생기는 연체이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이자는 연체이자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법정이자로 계산합니다. 대금 반환 의무 이행 지체로 인한 손해배상, 이게 연체이자예요. 그 연체이자가 아니야, 우리 대법원에 의하면.
단순한 부당이득 반환 성질을 갖고 있어요. 따라서 그 이자는 법정이자로 가산하도록 하는 게 판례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자, 549조. 원상회복에서 예를 들어서 매매계약이 해제됐을 때 매수인이 물건을 반환하는 것하고 매도인이 대금을 반환하는 것, 이게 원상회복이죠. 물건 반환과 대금 반환, 이게 원상회복이죠. 당연히 무슨 관계여야 되죠? 동시이행관계여야 되죠. 이렇게 동시이행관계로 원상회복 의무는 만들어놨다. 자, 해지는 아까 계속적 계약이라고 그랬죠. 지난 시간에 했나? 계속적 계약에서 임대차 계약이라든가 학원 수강 계약이라든가 통신사 계약이라든가 이런 계속적 계약 관계에 있어서 그 계약의 효력을 장래를 향하여 소멸시키는 걸 뭐라 한다? 해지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지는요, 계속적 계약 관계에서만 나타나게 되겠죠. 계약은 장래를 향하여 발생하기 때문에 이행된 부분은 그대로 두고요, 앞으로 이행을 안 하게 됩니다. 따라서 부당이득 반환 의무 같은 건 없어요. 원상회복 의무 같은 건 없습니다. 청산 의무가 있을 뿐입니다. 청산 의무가 있을 뿐이다. 이걸 해지라 한다. 그래서 해지를 하게 되면 장래를 향하여 효력을 잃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을 해지했다 하더라도 손해는 남죠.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2기상 차임 지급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를 했다 하더라도 이 지급받지 못한 차임이라든가 별도의 손해가 남잖아요. 그러니까 임대인은 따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겠죠. 해제도 마찬가지죠. 매수인의 대금 지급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일단 해제합니다. 원상회복해야 됩니다. 그거와는 별개로 뭘 해야 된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계약을 해지하거나 설령 해제했다 하더라도 그거와는 별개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니까 그 계약의 해지 또는 해제는 손해배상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런 조문을 두게 됩니다. 특히 요거는 조문 자체가 잘 나와요. 계약의 해지 또는 해제는 손해배상 청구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조문 암기들을 좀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52조는요. 갑이 계약을 해제 또는 해지할 권리가 있어요. 해제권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해제권은요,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10년이에요. 해제권 행사기간이. 그러니까 해제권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았다면 10년이니까 너무 길단 말이죠. 그러니까 갑에게 해제권이 있는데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너무 기니까 을이 물어볼 수 있어요. 상대방 을은 상당한 기간을 정해서 해제권을 행사할 겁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이때 갑이 대답을 안 해요.
기간 내 통지를 받지 못했어요, 우리. 그럼 해제권은 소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해제권을 갖고 있는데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10년이고 너무 기니까 상대방이 물어볼 수 있어요. 계약을 해제할 겁니까? 말 겁니까? 그런데 대답을 안 해. 그럼 해제권은 소멸하도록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552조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553조는요. 예를 들어서 매수인이 해제권을 갖고 있어요. 매수인이. 근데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하면 물건을 돌려줘야 되죠. 근데 이 목적물을 물건을 훼손시켰거나 반환할 수 없게 됐거나 또는 다른 물건으로 만들어버렸어요. 해제권이 매수인에게 있는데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하면 목적물을 돌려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 매수인이 목적물을 반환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럼 그 매수인 해제권을 소멸시켜야 되겠죠. 그게 553조입니다. 매수인이 목적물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매수인이 계약을 해제할 권리가 있는데 만약에 매수인은 계약을 지가 해제하면 목적물을 돌려줘야 되더라. 그런데 그 매수인 잘못으로 목적물을 반환할 수 없게 되어버렸다. 그러면 그 매수인의 해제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여기 553조입니다. 그래서 해제권 소멸과 관련해서 최고에 의한 소멸과 요 훼손 등으로 인한 해제권 소멸 두 가지 조문은 조문 자체가 가끔 나오니까 아, 요럴 때 해제권이 소멸하는구나 라고 기억을 좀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계약 총론과 관련된 조문 확인해야 될 것들입니다. 이제 각론이 가면 이제 매매부터 조문이 나옵니다. 여기부터 이제 각론 조문이에요. 각론 조문은 시간을 좀 달리해서 한번 조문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론까지 조문 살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